오늘은 복소수의 상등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복소수의 상등이 뭐냐? 자, a 플러스 bi는 0이다 라고 하는 등식이 있고, a와 b가 둘 다 실수라면 그러면 뭐라는 거예요? A와 b가 전부 다 0이다 라고 하는 게 복소수의 상등입니다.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라고 한다면, 단지 당연히 이게 A에 0을 넣고 B에 0을 넣으면 당연히 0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등식이 성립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자, 예를 들어서 x제곱은 1이라고 할 때 내가 x는 1이다 라고 얘기하면 사실 이게 완전한 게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뭐냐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를 찾을 때 그것이 우리가 모든 x를 찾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x는 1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x는 마이너스 1도 있잖아요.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를 모두 찾을 수 있냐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지금 이 진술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이 a와 b는 a가 0, b가 0이 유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등식을 조금 변형을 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 bi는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변형을 시켜 볼게. 자, 그럼 이렇게 변형시켜 보면 우리가 무슨 뜻이 되냐면, 이 분명 a, b가 실수야. A, b가 실수인데 어떤 실수에 i라고 하는 허수를 곱하니까 뭐라고요? 마이너스 a. 이거는 a가 실수면 마이너스 b도 실수죠. 그러니까 실수가 나왔다 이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찾을 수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가 예를 하나 간단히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실수가 하나 3이었어. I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기에 어떤 실수를 써서 등식을 만족하게 하고 싶은데, 여기에 실수를 넣어가지고 이 등식이 만족하게 할 수 있는 게 있냐 이거예요. 없잖아요. 뭐가 있겠어요? 찾을 수가 없죠. 왜냐면 여기는 지금 허수고 여기가 실수가 들어가 있는데 벌써 그 종류부터 안 맞잖아요. 우리가 어떤 실수와 허수를 곱했을 때 그것이 실수가 나오게 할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는 실수가 있긴 한데 그것이 유일하다. 그것이 0으로 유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0이 되면 허수를 없애버리잖아. 0 곱하기 허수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 실수인 0이 되면서 그럼 이 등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여기가 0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B가 0이고 A가 0이다 라고 하는 결론이 어디서 온다? 이 논리, 실수 곱하기 허수가 실수가 나오게 할 수 있냐라고 하는 이 논리에서 지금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A, B가 실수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많아요. B가 만약에 2i라고 하자. 그러면 A는 뭐면 돼요? A는 2면 되잖아. 그죠?
B가 만약에 1이라고 하자. 그럼 A는 뭐면 돼요? 마이너스 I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 A와 B가 만약에 모든 복소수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A와 B는 무한하게 많지만 얘를 실수로 딱 제한을 걸어두기만 하면 A는 0, B는 0, 이 두 가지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실수의 상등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I가 C 플러스 DY가 같다라고 하는 이 복소수의 상등은 지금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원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렇게 옮기는 거죠. D, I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0이 되기 위해선 A-C가 0이고 B-D가 0이다. 그래서 A는 C와 같고 B는 D다. B는 D와 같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오는 거고 복소수의 상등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얘기해서 복소수의 상등에 대한 그 밑바닥에는 어떤 고민이 깔려 있냐? 실수와 허수를 곱했을 때 과연 우리가 실수가 나오게끔 하는 그런 실수가 뭐냐라고 하는 고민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